아, 애기 사료 안 샀다. 아, 어쩌지?
꼼짝 마! 반려동물 군기념으로 긴급체포다.
잠깐만요. 사료 안 샀다고 체포라뇨.
밥 안 준 거. 그게 말 다 했지.
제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. 잠깐 깜빡한 거예요.
그럼 지금 당장 펫이발소 앱 켜.
펫이발소 미용하는 데 아니에요?
미용은 기본이고 사료부터 간식, 용품까지 다 있어. 앱 하나로 끝.
거기서 시키면 언제 오는데요?
내가 출동하기 전에 시킨 거? 방금 도착했어.
진짜요? 근데 배달비는 꽤 나가겠네요.
펫세권이면 무료. 아예 안 나가.
펫세권이 뭐예요? 저도 그 안에 들어요?
펫이발소에서 집까지 삼 킬로미터 이내면 돼.
좋네요. 일단 주문했어요.
잘했어. 쿠폰 넣어놨으니까 확인해봐.
벌써 왔다고?
펫이발소.
오늘 주문, 오늘 도착.